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호주 오즈웨어 어그 남성용 클래식 미니 양털 부츠는 세련된 디자인과 생활방수 기능으로 뛰어난 선택입니다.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겨울철 필수품 왓위웨어 숏어그 부츠. 퀄리티와 따뜻함이 뛰어나고 디자인도 훌륭해요. 꼭 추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신사야 남녀공용 안감털 미들 털부츠는 편안하고 따뜻해요. 비록 발 크기에 주의가 필요하지만 디자인도 깔끔하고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려요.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도 있습니다. 2위입니다. 겨울철 따뜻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남자 숏 어그부츠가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클릭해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엘쏘 옴므 커플 언밸런스 앵클 어그부츠는 가벼운 소재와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착화감도 무난하며 가성비 좋은 아이템으로 집 앞 외출용에 적합합니다. 추천해요.